지금까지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노동자 착취하다가 사고 나면 쉬쉬하고 돈 몇 푼 때우고 이래도 됐었어.
싸게 먹혀.
그리고 기업에 제재를 걸 때 돈 몇 푼 줘보면 그게 싸게 먹혔어.
그랬지.
지금까지는 그랬어.
이.
그랬기 때문에 범킴이 하는 행동은 미안하지만 안타깝게도 2024년까지 한국의 분위기에도 봤을 때는 굉장히 합리적이었어.
음.
벌금 몇백억 내고 나서 아유 죄송합니다. 아, 앞으로 안 그럴게요 하고 할인잔치 한번 하면 끝나는 게
음.
네.
2024년 이재명 정부 이전까지의 대한민국에서는 그게 합리적이었어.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정권이 달라졌고 이 정권에서는 노동자의 목숨값을 돈으로 환산하는 걸 용납하지 않는 정부가 들어왔는데 이걸 눈치를 못 채고 있는 게 범킴의 가장 큰 잘못이에요.
음.
뭐 A 씨가 또 폭로를 했는데 범킴은 항상 그래서 이거 하면 벌금이 얼마야? 요거
그거부터 물어봤다는 거죠. 벌금 내고 퉁치고 그냥 계속 불법을 하고 싶은 마음이 앞서 있었다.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자기네가 모델로 삼고 있는 아마존의 경우를 계속 예시로 들었다는 거죠.
음.
아마존도 그 불법인 거 알고 계속 벌금 내면서 했다.
음.
그러니까 우리도 비슷하게 그런 식으로 불법이라도 그냥 벌금 내고 하면 된다.
음. 네.
이런 취지의 사업을 이끌어 왔다라는 얘기입니다.